요리를 쉽고 편하게 하려면 채칼은 포기할 수 없잖아요. 특히 전동 채칼, 전동 슬라이서는 사용하는 순간 삶의 질이 달라지는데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전동 슬라이서는 코스트코에서 판매했던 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제가 채를 썰 때 자주 사용하는 전동 슬라이서고요. 코스트코 세일 기간에 많은 분들이 구매하셨던 전동 슬라이서입니다. 칼질이 처음이신 분들도 전문가처럼 보일 수 있고 쉽게 요리할 수 있는 전동 슬라이서. 날은 세 가지 버전으로 들어있고요. 영상 끝에는 당근라페 레시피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. 보시다시피 결합도 쉽고 분해도 너무 쉽고 버튼 하나로 동작해서 정말 편해요. 당근 썰리는 거 한번 보세요. 편썰기, 물결 모양 편썰기, 그리고 채썰기까지 당연히 가능하고요. 물 세척을 바로 할 수 있어서 속이 다 시원하죠. 자, 이제 썰어둔 당근으로 두 가지 간식을 만들어 볼게요. 당근칩은 너무 간단하죠. 저는 빨리 만들려고 에어프라이어에 150도 10분 했는데 원래는 더 낮은 온도에 더 오래 구워야 맛있긴 해요. 당근 라페는 이것만 기억하세요. 채 안 썰어도 되고요. 올리브오일, 화이트 발사믹 없으면 식초, 알룰로스 없으면 설탕, 소금, whole grain 머스터드는 있으면 넣으시고 안 넣어도 괜찮아요. 구운 빵 위에 크림치즈 듬뿍 바르고 당근 라페 올려주면 초간단 당근 라페 샌드위치 완성!